네, 이번에는 아이보리 컬러의 양털 원단을 이용해서 복주머니 숄더백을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가방 재단이 끝났는데요. 마찬가지 요 가방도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제작이 될 거라서 통으로 한 장으로 재단을 했고요. 세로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 시접 포함입니다. 그리고 가로는 시접 포함 이십팔 센티미터, 겉감, 안감 두 장 똑같이 재단을 해 주었어요. 네, 이제 봉제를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우리가 통판으로 길게 재단을 했기 때문에 반으로 접어서 먼저 봉제를 해주시는데요. 오늘 우리가 하는 디자인은 스트링이 들어가는 디자인이라서 스트링 끈이 들어갈 부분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, 어, 빼고 아래쪽으로 봉제를 양쪽 옆선 하시면 되고요. 안단도 마찬가지, 안감도 오 센티미터 빼시고요. 아래쪽으로 옆선 봉제 하시면 돼요. 네, 이제 가방 옆선을 봉제를 해볼 건데요. 아까 설명드렸듯이 요 윗부분에서부터 오 센티미터 띄우는 거 말씀드렸고요. 그 밑으로 해서 옆선을 봉제를 해주시는데 이때 D링을 같이 끼워 박아 주셔야지 나중에 우리가 숄더끈을 연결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안감도 겉감과 마찬가지로 입구 부분에서부터 오 센티미터 띄우시고요. 시접 일 센티미터로 옆선 봉제해 주세요. 네, 안쪽에 옆선을 박으실 때는 앞에서 한 가방과 마찬가지로 창구멍 남겨줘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겉감과 안감의 옆선 봉제가 모두 끝났는데요. 스트링이 들어갈 부분 오 센티미터 남겨뒀고요. 그리고 안감 쪽에서는 스트링이 들어갈 부분 오 센티미터 역시 남겨두고, 그리고 창구멍 남겨두고 봉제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. 어, 그 다음 공정은 스트링이 들어갈 부분을 이렇게 꺾어서 한번 눌러 박아서 겉에서 봤을 때 스트링이 드나드는 길이 깔끔하게 연출이 돼야 된다는 거. 그러니까 요렇게 꺾으셔서 한 칠 센티미터 정도? 그러니까 우리가 오 센티미터 남겨둔 것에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만 더 들어가서 한번 시접을 눌러 박아 주시는 공정이에요. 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안감도 겉감과 마찬가지로 시접을 이렇게 일 센티미터 꺾으셔서 이렇게 눌러 박아서 고정을 시켜주세요.
네, 이제 입구 부분은 봉제가 끝났고요. 이제 밑바닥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우리는 오늘 이 부분을 십 센티미터 정도 접어 박아서 이렇게 높이를 만들어 줄 거거든요. 그래서, 어, 가능한 한 직각이 되도록 이렇게 밑면 부분과 옆면 부분을 맞추시고요. 어, 세우고 싶으신 높이만큼 저희는 오늘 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를 세워 볼 건데요. 이렇게 해서 요 면을 봉제해서 잘라내 주시면 완성입니다. 네, 이렇게 안감의 바닥 세우기가 완성이 됐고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잘라내 주시면 나중에 가방에서 이렇게 어, 턱이 생기는 가방이 완성됩니다. 겉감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. 네, 이제 가방의 형태가 겉감과 안감 다 완성인데요. 이제 윗부분 봉제해서 스트링이 들어가는 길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윗부분 두 개 잡으시고요. 일자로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봉제하시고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 봉제하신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돼요. 네, 겉감과 안감의 겉겉끼리 마주대시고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겉감과 안감의 입구 부분을 이렇게 두 쪽 다 봉제를 해줬고요. 이제 아까 남겨둔 창구멍을 이용해서 가방을 뒤집어서 형태를 잡아 볼게요. 네, 이렇게 가방을 뒤집어서 겉감 안으로 안감을 집어넣어서 형태를 완성을 했고요. 나중에 가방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여기 창구멍 막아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세요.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여기 남겨둔 트임을 따라서 요 트임 선을 따라서 윗부분을 한번 눌러 박아 주시면 바로 스트링이 지나가는 길이 완성이 되고요. 그 안쪽으로 스트링을 집어넣어서 가방을 완성을 할게요. 네, 스트링이 지나가는 길을 요거 박아 주실 때요. 어, 안감이 겉으로 밀려나오지 않도록 안감을 약간 더 안쪽으로 밀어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봉제를 해주세요. 네, 이제 완전히 봉제가 끝났고요. 이렇게 스트링이 지나가는 길도 양쪽으로 만들어 줬는데요. 이제 이 끈을 이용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. 저희는 이런 도구를 이용을 할 건데요. 이렇게 길 안으로 집어넣으시고요. 스트링을 걸어서 쭉 당겨주시면 아주 쉽게 끈을 끼울 수가 있는데요. 양쪽으로 끼워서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도록 연출해 볼게요.
네, 이렇게 스트링 끈을 끼우시고요. 이렇게 끝쪽에서 묶어서 이렇게 연출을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네, 이렇게 가방이 완성이 됐고요. 어, 요런 속주머니를 안에 넣어서 같이 연출해 주셔도 되고요. 또 취향에 따라서 요런 체인이나 가죽끈으로 어, 연출을 해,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